이번 베이징올림픽에서 속출하는 석연치 않은 판정으로 강한 반중 정서가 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반중 감정이 한 달 앞으로 다가온 대선에 최대 변수가 될 수 있다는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7일 열린 쇼트트랙 남자 1000m 경기 준결승에서 한국의 황대헌 선수와 이준서 선수가 각각 조 1위와 2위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하지만 두 선수 모두 페널티 판정을 받으며 결승 무대에 오르지 못했습니다. 중국에 대한 전 국민적 분노가 거세지자 여야는 다같이 중국 때리기에 나섰습니다. 편파 판정은 공정 이슈와 직결되는 만큼 반중 정서가 강한 2030 세대 표심을 의식한 것이라는 분석도 나옵니다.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는 우리 선수들의 분노와 좌절에 깊이 공감하고 위로의 말을 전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국민의힘 선대본부 김재현 상근 부대변인은 더불어민주당 김용민 의원이 SNS에 올린 글을 언급하고 민주당은 중국의 편파 판정조차 야당 공격에 이용한다며 비판하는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올림픽이 중국 동네 잔치로 변질되고 있다. 매우 실망스럽다고 밝혔고, 더불어민주당 선거대책위원회 체육위원회도 중국의 텃세 판정 중단을 촉구하는 입장문을 내며 반중 입장에 힘을 실었습니다. 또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와 정의당 심상정 후보도 선수들의 땀과 노력이 중국의 더티 판정으로 무너져 내렸다. 석연치 않은 판정으로 올림픽 정신이 훼손되고 있다며 중국 비판에 합세했습니다. 한편 오늘 대한민국 쇼트트랙 대표팀은 남자 1500m와 여자 1000m, 여자 3000m 계주에 출격합니다. 오늘도 중국의 집중 견제가 계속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대한민국 선수들의 멋진 활약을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경북신문TV 최윤아였습니다.